스마트 다초점 노안경과 거북목베개 리뷰입니다. 블루투스 통화 기능과 촬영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5위입니다. 선명한 세상을 선물할 놀라운 기회. 1+1 누진 다초점 스마트 안경을 파격적인 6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단돈 13,800원에 두 개의 안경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61% 할인. 모델 A 블루투스 스마트 안경을 69,900원에 만나보세요. 통화 기능과 선글라스 기능까지 갖춘 이 스마트한 안경으로 더욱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일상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블루투스 스마트 안경 XG88Pro 블랙 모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에 편리한 기능까지 갖춘 이 스마트 안경을 66% 할인된 가격 19,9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블루투스 5.0을 탑재한 스마트 안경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선글라스 기능과 헤드폰 기능이 더해져 야외 활동 시에도 음악 감상과 통화를 즐길 수 있어요. 눈 건강을 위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까지 지금 바로 35,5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2025 신형 스마트 안경으로 더 스마트하게 AI 촬영과 실시간 번역, 편리한 통화 기능까지 놀라운 35% 할인으로.